안녕하세요. 참마음 심리상담센터입니다. 오늘은 벤더게슈탈트 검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이 검사는 심리적인 문제나 기질적 손상이 의심되는 피검자를 평가하는 데 사용되며 다양한 단계를 통해 피검자의 심리적 특성과 역동적인 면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. 일반적으로 심리적인 문제를 가진 피검자에게는 모사 단계를 기본으로 하면서 변용 묘사 단계, 연상 단계를 조합하여 사용합니다. 기질적인 손상이 의심되는 피검자들에게는 순간 노출 단계를 먼저 실시한 뒤 모사 단계, 회상 단계의 순으로 실시합니다. 모사 단계에서는 피검자에게 9개의 BGT 카드를 한 장씩 보여주며 이를 종이에 정확히 따라 그리도록 지시합니다. 이 과정에서 피검자의 반응과 태도, 그림을 그리는 방식 등을 관찰하여 심리적 특징을 분석합니다. 다음은 변용 묘사 단계입니다. 이 단계는 피검자의 독특한 심리적 특성을 극대화시키는 투사적 반응을 이끌어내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. 연상 단계에서는 피검자가 변용 묘사 단계에서 수정한 그림에 대해 연상을 하도록 유도합니다. 이 그림이 무엇처럼 보입니까? 라는 질문을 통해 피검자의 내면적 생각과 감정을 탐색할 수 있습니다. 순간 노출 단계는 기질적 손상이 의심될 때 사용되는 방법입니다. 피검자에게 9장의 도형을 몇 초 동안만 보여주고 이를 기억하여 다시 그리도록 합니다. 이 단계는 뇌기능 장애를 감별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한계 음미 단계는 모사 단계에서 얻은 정보가 모호할 때 피검자에게 관련 도형을 다시 그리게 하여 추가 정보를 얻는 방법입니다. 이 단계에서 피검자가 수정할 수 있는지 여부에 따라 뇌기능 장애의 가능성을 판단할 수 있습니다. 회상 단계는 모사 단계에서 그린 그림을 기억하여 다시 그리도록 하는 방법입니다. 이 방법은 기질적 손상이 있는 환자와 그렇지 않은 환자를 변별하는 데 유용합니다. 벤더게슈탈트 검사는 심리평가에서 매우 중요한 도구이며 이를 통해 피검자의 심리적 상태를 더 깊이 이해할 수 있습니다. 이상으로 벤더게슈탈트 검사의 개요와 주요 단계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. 더 자세한 채점 및 보고서 작성법은 참마음 심리상담센터의 임상심리사 수련 과정에서 배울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